비슷비슷하긴 한데 조금 이따 쪽이 많은 것 같아요. 김강우 씨 이렇게 찌라시 보다가 아, 이런 내용은 좀 일반인들한테 유포 안 됐으면 좋겠다.
네.
어, 어떤 거?
아, 안 됐으면 좋겠다.
음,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거.
아까 저런 거요, 저런 거요. <laughs> 터무니없는 거.
터무니없는 거.
너무 여자를 좋아하시는 분인데 뭐 그랬다, 뭐 이런 거.
네.
네, 반대로 하는 거.
음.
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좀 확인되지 않은 사실들을 너무 사실처럼 써놨으니까 어, 그거는 좀 너무 위험하죠. 네, 그분들도 보시면 너무 당황스럽고.
음.
네.
네.
그리고 저는 배포한 적은 없어요. 네, 네, 없어요.
아, 한 번도 없으세요?
저는, 저는 새가슴이라.
네.
네.
<laughs>
이거 괜히 무슨 통신 뭐, 뭐 이런 사이버 수사대 걸릴까봐 전 못하겠더라고요.
아, 사이버 수사대 걸릴까봐 불법 다운로드도 절대 안 하고 이런 거 배포도 절대 안 하고.
네, 네. 음, 네, 네. 남이 줌 슬쩍, 슬쩍 뒤로.
음.
네.
그 외, 외모는 상남자 같으신데 의외로 새가슴?
직접 제 이름으로 안 해요. 어, 저 겁 많아요. 저, 네.
어, 네.
저 많이 살입니다.
네. 좀 많이 몸을 사리시는 김강우 씨. 새가슴 김강우 씨였습니다. 그러면은 고창석 씨 이런 찌라시라면 좀 많이 유포됐으면 좋겠다. 이거 내가 일부러 좀 나눠주고 싶다 하는 뭐 그런 걸 혹시 상상해 보신다면.
하, 뭐 마음은 어, 고창석 진한 열애설 이런 게 한번 빵. 근데 제가 지금 유부남이라서 검찰의 조사를 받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어쨌든 뭐 이렇게 누군가가 저를 좋아한다 뭐 이런, 에? 이런 이런 것들이 뭐 찌라시 내용이 아닌가? 아, 그 손가락 되게 신경 쓰이네. 십 분째 계속 이러고 있어요.
오늘 박성욱 씨 동네 분들이 많이 오셨대요.
네.
네. 아, 이게 다 동네 분들이야? 우와.
아, 그러면은 저기 창석 써주신 분 감사합니다.
아, 진짜 열애설 난다면 나 그냥 상상이니까 누구랑 나봤으면 좋겠다 뭐 그런 거 있으시다면. 제가 바라는 건 아니고 여자분들이
박, 박성홍이라는데요. <laughs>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.
어머, 너무 잘 어울린다.
이런 게 찌라시예요.
이런, 아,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군요.
네, 이런 게.
그래서 유통하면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 방금 전 찌라시는 왜 제가 여쭤봤었는지 질문 기억하시죠? 배포되기를 바라는 찌라시였어요. 그러니까는 고창석, 박성욱 연인이 되다 이런 거는 <laughs> 많이 많이 유포해 주시고.
왜 이래?
허벅지 만지다. 저 이제 딱 사진 찍히면.
자, 그럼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건 조금 충격적인 질문이에요. 나는 찌라시의 정보를 신뢰한다. 어, 정말 이거 보면은 믿을까? 진짜일까? 막 궁금하는데, 어, 이것도 신뢰한다가 살짝 더 많게 한 육십 대 사십 정도로 말씀을 해주셨네요. 그 박성훈 씨, 박성훈 씨가 왜 좀 성격이 나쁘다, 깡패다 이런 거 주변에 진짜로 믿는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동네 분. 네.
근데 그게 어, 성격이 안 좋다. 근데 제가 사람인지라 삼백육십오 일 다 좋을 수만은 없잖아요.
음.
컨디션이 안 좋은 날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중한테 이렇게 보여주는 직업이니까 그 하루 잘못 보시고서 아, 저놈은 똑같네.
음. 그렇죠, 그렇죠.
영화에서나 실생활이나 똑같이 나쁜 놈이네.
음. 음.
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결심한 게 이제 삼백육십오 일 착하게 <laughs> 잘 살아야 되는구나, 저희 직업은.
어.
예.
그, 그러면 이제 뭐, 막 자동차 운전하고 가다가 앞에서 막 누가 끼어들어서 막 열이 받고 막 그런 일이 벌어져도
저는 그 운전할 때는 되게 안전운전 하는 편이고, 예.
순한 양심. 음. 그쵸.
그 백십 킬로미터 넘으면 안 되고, 예.
네. <laughs> 백십.
왜냐면, 예, 가정이 있는 몸이라서 다치면 안 되기 때문에, 예.
네. 음. 네. 그럼 그 평소 삼백육십오 일 영화 촬영 외에는 어떤 표정으로 이렇게 동네를 왔다 갔다 하시는지.
이렇게.
아, 그렇군요. <laughs> 소문이 날 수가 없어요.
왜냐하면 다 정화시켜야 되거든요. 영화에서 나쁜 모습을 평상시에 좋은 모습으로 이제, 예, 정화시켜야 돼요.
아, 네. 그렇군요. <laughs> 평상시 모습이었습니다. 그럼 혹시 정진영, 정진영 씨께서 생각하시는 <laughs> 정진영, 네. 정진영 씨께서 생각하시는 본인에 관한 좀 위험한 소문이 있었다면?
그런 거 없었던 것 같아요.
지, 진짜요?
저는 그, 별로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지 않아요, 저에 대해서.
어, 왜요?
어,
아니라던데요?
아니, 제가 뭐 좀 이렇게 얘기해야지 저런 얘기를 하지. <laughs> 사실 그 제가 뭐 나이도 좀 있고, 뭐 늦게 배우기 시작하고, 그 좀 이렇게 별로 잘 안 움직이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뭐 소문이 별로 없을 거예요.
음. 혹시 소문 들은 거 있으신 분?
없잖아.
까칠, 까칠하대요.
<laughs> 어, 그래요?
까칠하대요.
그런 소문이 있어요?
네.
어, 까칠하진 않은데. 자꾸 화나는데?
지,
그러면서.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게 별로 소문이 없을 것 같아.
어, 아니, 저도 그런 소문 들었는데, 뭐, 어, 지적이다, 카리스마 있다, 이런 소문.
뭐? 어, 그건 제- 재미없는 소문이고 뭐 뭐가 아니 그건 배우한테 그런 건 재미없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이게 소문이에요, 진짜예요?
이게 에, 아무튼 뭐 나는 이제 소문이 없는 게 좋아요.
어, 네.
그러니까 그 배역 속의 인물로 그때 그때 작품에서 봐주시는 게 전 제일 행복하더라고요.
그렇구나. 그럼 다른 네 분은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정진영 씨가 이제 지적이다, 카리스마 있다라는 그런 평가에 대해서 동의하시는지.
소문이에요, 소문.
소문일 뿐. 그럼 실제 모습은 혹시 김강우 씨 어떠셨어요? 함께 촬영하시면서.
실제요? 되게 소년 같으세요? 되게 예, 예, 소 <laughs> 아, 예, 소년 예, 소년 예, 같았어요.
소녀? 아, 소년. 네. 네, 소년.
되게 해맑으시고 예, 되게 오히려 저보다 더 가끔은 동생 같은 모습도 보여주시고
음, 그렇군요. 그럼 저 지금 입으신 의상이나 이런 게 평소에도 느껴지는 분위기?
평소에는 등산복.
평소에 등산복.
근데 등산은 안 가시는 것 같아요.
등산은 안 하는 등산복. 네, 알겠습니다.